빨리 기다려. 식빵아, 여기 먹어. 퐁. 물만 먹어.
<laughs>
나 물 배차겠어, 식빵.
식빵아, 물 다 먹어서 꺼낼 거야? <laughs> 식빵아, 물 다 먹어서 꺼낼 거예요? 간식 어떻게 먹어?
식빵아, 배부르겠다. 안 나와, 어떡해. 식빵아, 이제 쉬 많이 싸겠다. 콸콸 싸겠네.
식빵이 물 다 먹겠는데? 식빵아, 500ml 있었는데 식빵이 100ml 먹었네? <laughs>
아이고, 어떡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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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탔다.
아이고, 끈기 있네. 식빵이 포기를 모르네. 식빵이 포기를 모르네.
쿵쿵.
<laughs> 아이고, 식빵 간식인데 <laughs> 어떡해.
코 계속 물 먹었어. 코 잠갔어.
식빵이. 식빵아, 먹어요. 식빵이 간식이에요. 식빵이 거잖아요. 다시 왔어요.
아,
아이고, 식빵아. 그래, 그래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이빨로 야무지게 먹으려고 그래, 지금.
진짜.
응. 그래, 이빨로.
되게 살살.
이빨로. <laughs> 어떡해, 식빵아.
또 간다.
안 먹을 거예요?
삐졌어?
식빵아, 왜 바닥에 떨어진 물 먹어, 식빵아. 식빵이 바닥 청소하네. 식빵아.
빵아.
식빵이 실패네. 식빵이 실패.